피해자 개개인의 상황을 예리하게 살피고 법조문을 꿰뚫는 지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버클리 법률사무소.
제가 미국 유학 생활 중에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는데 그때 마침 버클리 법률사무소 쪽에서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때 제가 받을 수 있었던 혜택들을 꼼꼼히 잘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객들의 큰 만족. 버클리 법률사무소.
삼십이 지역 하원 의원인 신디류 의원이 새해를 맞이해 시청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 본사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여 교민 여러분 각 가정마다 소망과 결실의 새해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워싱턴주에 거주하시는 한인 여러분들이 각계각층에서 책임 맡으신 이상으로 열심히 사신다는 것을 주류 사회에서 인정받고 계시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새해에는 저희 모두 다 더 나아가서 남들을 인식하며 미국 주류 사회에서 그들과 같이 아픔과 기쁨을 같이 나누면서 한인 커뮤니티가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아시다시피 워싱턴주 legislature 육십사 회의는 일월 십이일 날 시작을 합니다. 저희들의 법적인 책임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의 교육 재정 지원을 현재의 수입으로 쉽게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많이 필요한 재정, 노인복지사업, 의료보험, 보건소 설립, 통역 지원, 주립대학 학비 문제, 도로공사 등이 상당한 부분에서 삭감이 되는 재정적인 압박이 앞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 재정과 법을 만드는 주의원 한 사람으로 더욱 지혜롭게 문제를 잘 해결할 수, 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도움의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